안녕하세요. 이디아나 존스입니다. 오늘은 라오스의 가평 방비엥에 탐사 왔습니다. 한때 배낭여행객들의 성지였던 이곳이 팬데믹 이후 어떻게 변화했을지 3부로 나누어 탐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여기가 방비엥 여행자 거리의 포인트 중에 하나죠. 이 삼거리. 이렇게 삼거리, 이 오래된 식당 싼나사이도 있고, 여기 전에 있었던 K마트도 문 닫고 없네요. 그리고 BCL 뱅크, 타나칸 깡카 방비엥 지점입니다. 그리고 도쿤 게스트하우스, 여기도 새로 리모델링을 해서 새로 지었어요.
버기카도 있고, 루앙프라방 베이커리. 여기가 뭐 아메리카노를 한 대접을 주죠. 한 대접. 어마어마하게 주죠. 마사지 잘하는 집도 있고, 뚜뚜 마사지, 탱고 베이커리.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전에 마사지 집이었는데 무슨 뭐 그나마도 문을 닫았네요. 흰닷 까울리 BBQ. 예전에 홀리스 커피라고 한국인들의 만남의 광장 같은, 배낭여행자들의 만남의 광장 같은 곳이 지금은 코리아 포크 BBQ 뭐 이런 걸로 바뀐 것 같은데요. 아, 참 많이들 변했습니다. 홀리스 커피가 이쪽으로 바뀌었군요. 할리스 커피였군요. 홀리스가 아니고 할리스 커피. TCK 투어. 짚라인도 하고 뭐 그런 곳이고, 또 역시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아마리 호텔. 코끼리 뭐 냉장고 바지 뭐 이런 거 사던 곳. 이 거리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기도 뭐 마사지 집으로 바뀌었고 한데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방비엥 뭐 한인 쉼터도 있고, 그쵸? 낮에 오니까 약간 더 휑한 느낌이네요.
방비엥에도 대장금이 생겼군요. 호텔도 PM 호텔. 나름 가성비는 괜찮은 호텔로 알고 있습니다. 방비엥 대장금. 영업을 하나 봅니다. 짜장 짬뽕도 팔고. 방비엥 뷰, 방비엥 한인 휴게소, 커피인, 별다방. 하지만 역시나 썰렁한 느낌이네요. 여기가 기네스도 팔고 한참 유명했던 아이리시 펍이었는데, 아이리시 바, 게리스 아이리시 바였는데, 밤에 운영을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그건 아닐 것 같고요. 상당 기간 운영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억의 사쿠라바. 야, 아직 영업을 하지 않는 것 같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마 수많은 한국인들하고 외국 관광객들이 밤이면 항상 모이는 만남의 장소였는데요, 여기가. ສະບາຍດີ ຢູ່ນີ້ປິດແລ້ວຫວາ ບໍ່ໄດ້ເປີດ ປິດແລ້ວບໍ່ Everyday close? ບໍ່ໄດ້ເປີດ ເປີດບໍ່ໄດ້ When open?
Yes.
Today?
ເປີດ
ເປີດຈັກໂມງ?
ຈັກໂມງ 8 ໂມງກໍເປີດລະ 8 9 ໂມງ 8 ໂມງ
8 9 ໂມງເລ ປິດຈັກໂມງ?
12.
12 ໂມງ ທຸກມື້ເປີດບໍ່?
ຫຶ?
ທຸກມື້ເປີດບໍ່?
ຄືເໝາະຕໍ່ໄປ
ຢູ່ນີ້ທຸກມື້
ມື້ນີ້ເປີດ.
ທຸກມື້ every day.
ກໍ ນີ້ tomorrow ເປີດ.
ຢູ່ນີ້ every day.
Every day?
ໂອ້ ນັ້ນລະ
Every day? 아하. ລູກຄ້າມີຫຼາຍບໍ່?
ຍັງບໍ່ທັນມີຫຼາຍປານໃດ ຫາກໍເປີດໄດ້ 2 ມື້ ແມ່ນລະ
ບໍ່ຫຼາຍ. ສອງມື້. ເປີດສອງມື້ແລ້ວ.
ແມ່ນແລ້ວ ວັນເສົາວັນອາທິດເປີດໄດ້ 2 ມື້
아하, 아하, 아하. ຄົນເກົາຫຼີ ຄົນປະຕ່າງປະເທດບໍ່ມາ ມາບໍ່ໄດ້.
ຍັງ ມາ ບໍ່ມາ.
멤버.
ນັ້ນລະ.
이 사쿠라바가 다시 영업을 한 지 이틀 됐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한 몇 달 동안 문을 열지 않고 또 관리가 되지 않아서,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도 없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무궁화 포차, 이런 포차도 있었군요. 한국분이 운영하시던 것 같은데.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가 오게 생겼네요. 다양한 코끼리 바지들. 주인을 애타게 찾고 있는 것 같네요, 이 옷들이. ສະບາຍດີ. 로띠. ຂາຍໂຣຕີເດ. Egg coconut milk. Egg coconut milk.
ພາສາອັງກິດ ອັນບັກໝູບັກແຕງມັນຈະຄືກັນ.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방비엥의 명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비엔티엔에도 많아요. 이렇게. 연유를 뿌려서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같이 납니다. 계란과 함께.